됐죠? C, G seven, C. 안녕하세요. 통기타 강사 정현식입니다. 오늘은 악보 없이 코드를 치기 위해서 먼저 꼭 해야 할 준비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중요한 테스트를 하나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코드를 치면 음이 세 개가 동시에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일반인은 지금처럼 그냥 코드를 딱 쳤을 때 이게 무슨 음이 합쳐져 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코드를 쳤어요. 근데 그냥 소리만 듣고도 어? 도미솔? 이렇게 치면 미솔시? 이걸 구별하면 일반인 범주가 아니죠. 절대 음감 중에서도 진짜가 나타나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극히 일반인이기 때문에 여기까진 전혀 필요가 없고요. 다만 이건 구별할 줄 아셔야 합니다. 바로 메이저와 마이너. 모든 코드는 일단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대문자만 있는 메이저 코드, 대문자 뒤에 소문자 M이 붙는 마이너 코드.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기타를 일단 제가 가리고요. 두 개의 코드를 들려드릴게요. 하나는 밝은 느낌, 하나는 어두운 느낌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일단 울림의 차이점은 느껴지시죠? 둘 중 하나는 밝고 하나는 어두운 겁니다. 음으로 따지면 다른 건 다 똑같고요. 삼 도가 장 삼 도냐 단 삼 도냐 이 차이인데 고작 반음 차이로 이렇게 밝고 어두운 울림이 나타난다는 거죠. 신기하죠? 이 두 가지 코드로 모든 음악의 골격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기타를 보면서 소리를 들어볼게요. 자, 첫 번째는 A였어요. A는 메이저 코드, 즉 밝은 기분입니다. 반대로 A 마이너는 좀 어두운 느낌이에요. 자, 지금부터 여러 가지 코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메이저예요. 메이저입니다. 마이너고요. 마이너입니다. 메이저입니다. 마이너예요. 마이너고요. 메이저예요. 이거는 리듬이 신난다고 해서 밝고 노래가 느리다고 해서 우울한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 코드는 어떤가요? 아주 멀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막 신나죠? 그렇다고 메이저냐? 아니에요. G 마이너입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여. 슬프잖아요. 마이너일까요? 아니요. 지금 코드가 세 개가 나왔는데 다 메이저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전체적인 리듬이나 빠르기로 이 코드가 메이저다, 마이너다 이렇게 구별하는 게 아니라 코드 하나가 주는 각각의 이 울림을 메이저인지 마이너인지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악보 없이 코드를 치기 위한 준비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해요. 만약 내가 칠 노래가 메이저 키라면 우선 C 코드를 한번 칩니다. 그리고 여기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떨어지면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요거는 스케일 연습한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쭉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C 코드, G 세븐 코드, C 코드를 한꺼번에 탁 쳐요. C, G 세븐, C. 이로써 우리 귀는 완벽하게 메이저 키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겁니다. 지금까지 음감 훈련을 한 건 이 C 메이저 스케일의 음을 맞추기 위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노래가 C 키로 맞춰지는 거예요. 준비 동작을 딱 한 뒤에 음감 훈련 때 했던 것처럼 마지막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준비 동작을 딱 해요. 됐죠? C, G 세븐, C. 자, 여기에 난 몰래 기다리다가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그러면 마지막이 코드가 이렇게 맞춰지고 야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부를 수 있어야 합니다. 무슨 노래든 여기에 맞춰서 시작을 하고 끝내는 거죠. 이게 되는 분들은 이제 최소한의 감각이 준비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희망이 보이는 겁니다. 안 되면 음감 훈련을 좀 더 하시면 돼요. 만약에 부를 노래가 마이너 키라면 일단 A 마이너를 쳐요. 그리고 라시도레미파솔라 라솔파미레도시라를 치고 마지막으로 A 마이너 E 세븐 A 마이너를 칩니다. 아까는 C에서 G 세븐으로 갔다가 C로 왔고 방금은 A 마이너에서 E 세븐 갔다가 A 마이너로. 이걸 우리가 오 도 딸림 화음에서 일 도 으뜸 화음으로의 진행, 즉 dominant motion이라고 하는데 어떤 노래의 키를 구분짓는 가장 중요한 코드 진행입니다. 요렇게 딱 들었을 때 어? 이거는 C구나, 이거는 A 마이너구나, 요렇게 음감을 기를 수가 있어요. 백 퍼센트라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구십 퍼센트 이상의 노래는 일 도 으뜸화음으로 시작하고 멜로디가 쭉 흘러가다가 마지막엔 오 도 세븐 갔다가 일 도로 끝나요. 마이너도 마찬가지.
A 마이너 일 도 으뜸음으로 시작해서 멜로디가 이렇게 흘러가죠. 그리고 오 도 칠 갔다가 일 도. 작곡의 기본 틀이 이거예요. 물론 여기서 조금씩 작곡가 마음으로 변형을 줄 수는 있겠습니다만 거의 모든 노래가 이 방식을 따라갑니다. 그럼 마이너 키도 한번 해볼게요. 준비 동작 해주시고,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이렇게 음에다가 코드를 입히는 거예요. 아니면 해놓고 여기 마지막 음이죠. 그러면 지금 창밖에 비가 내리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나중에 음감 훈련이 조금 더 되고 나면 멜로디를 따로 안 치고 일 도, 오 도, 일 도만 해줘도 전체적인 멜로디가 머릿속에 딱 들어오면서 노래가 딱 맞춰져요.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이렇게 이 세상 모든 노래는 C 아니면 A 마이너로 맞춰집니다. 이제 여기다가 카포를 끼우면서 키를 맞추게 되는 거죠. 나중에는 G키라든지 E 마이너 키도 배울 거예요. 지금은 C 키부터 먼저 체크를 하셔서 C, D 마이너, E 마이너, F, G, A 마이너 이런 식으로 코드를 한정적으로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일 도면 일 도, 오 도면 오 도, 사 도면 사 도, 이렇게 해서 먼저 이 감각을 익히시는 게 중요한 거죠. 이제 다음 강의는 코드 진행을 위한 필수 이론이죠. diatonic 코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